네, 지난 시간에 이어 예수님의 산상수훈의 말씀을 함께 나눌 예정입니다. 산상수훈은 몇 장에 있다고 그랬죠? 마태복음 오 장부터 칠 장까지 있습니다. 그래서 옳지 산상수훈 이렇게 해서 오 장부터 칠 장 옳지 산상수훈 이렇게 외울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산상수훈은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들려주는 말씀입니다. 무리가 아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들을 산으로 부르시고 그 제자된 사람들이 어떤 삶을 이 땅 가운데서 살아야 할지를 들려주시는 삶의 행동 강령, 이것이 바로 산상수훈입니다. 산상수훈의 시작은 먼저 이 팔복, 여덟 가지의 복이 어, 선포되어지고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고 어, 지난주에 첫 번째로 말씀을 드렸느냐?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리 생각해도 심령이 가난한 자가 복이 될 수 있을까? 이런 의문이 들게 됩니다. 영어적 표현을 보면 poor in spirit, 영혼이 가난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이 가난한 게 복일까요? 그리고 이 원어를 풀어 쓴 유진 피터슨의 그 메시지 성경에 보니까 심령이 가난한 이것을 벼랑 끝에 선 너희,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벼랑 끝에 서 있는 너희는 복이 있다. 이게 심령이 가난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로 이 벼랑 끝에 서 있는 게 복이라고 생각이 되십니까? 벼랑 어떤 곳입니까? 천길 낭떠러지입니다. 그 벼랑 끝에 발로 온전히 딛고 선 것도 아니라 이 엄지 발가락만 겨우 얹어가지고 이 손은 붙잡을 것도 없어서 벽에 딱 붙어서 바들바들 떨고 있는 그 상태가 바로 심령이 가난한 상태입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이 벼랑 끝에 서 있는 심령이 가난한 너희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만약에 벼랑 끝에 이렇게 딱 붙어 서 있는데 그게 복이라고 고백이 되어지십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예수님은 그 자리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왜 벼랑 끝에 자리가 복이라고 말씀하시느냐? 그것은 심령이 가난해지고 나야 예수님으로 채워지기 때문입니다. 벼랑 끝에 세워져야 온전히 나를 부인하고 온전히 예수님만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부유하고 넉넉하면 예수님으로 채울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부유하고 여유 있으면 예수님으로 채워지는 것이 아니라 다른 것으로 채워집니다. 그런데 벼랑 끝에 서보십시오.
그때는 정말 예수님만 바라볼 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께 온전히 항복할 수밖에 없습니다. 내 마음을 비우고 하나님을 전적으로 소망하는 자리가 심령이 가난한 자리이기 때문에 그것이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다 보면 인생에 벼랑 끝 심령이 가난한 시간을 만날 때가 있습니다. 그때는 세상적인 눈으로 보면 굽어도는 것 같고 막히는 것 같고 아슬아슬한 것 같지만, 그 시간을 통하여 온전히 하나님만을 구할 수 있다면, 하나님으로 채워질 수 있다면 벼랑 끝 심령이 가난한 자리가 우리에게 유익한 시간, 복된 자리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자리 온전히 하나님을 소망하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은 이 팔복의 두 번째 말씀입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이렇게 첫 번째 복된 사람을 이야기하고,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느냐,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라고 말씀하시는지 우리 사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문 사 절입니다. 자, 시작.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미요. 아멘. 예수님께서 두 번째 어떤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애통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이 보시기에 애통하는 사람이 정말 복이 있어 보입니까? 이 애통, 애통이라는 한자적 의미를 보니까 슬플 애에 아플 통자를 쓰고 있습니다. 슬플 애에 아플 통. 그러니까 이 사전적 의미는 몹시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다. 이게 바로 애통입니다. 몹시 슬퍼하고 가슴이 아프다. 어떤 사건인지는 알지 못하지만 몹시 슬퍼하고 가슴 아파하는 그 일, 그 일이 바로 애통입니다. 아무리 봐도 몹시 슬퍼하고 가슴 아픈 그 일이 복처럼 보여지지가 않습니다. 이 영어적 의미를 봐도 이 애통이 복이 아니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여기 영어적 의미는 who mourn을 쓰고 있습니다. Mourn, 슬퍼하다, 그리고 장례를 치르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장례를 치르는 것, 이것이 애통인데, 이 장례를 치르다는 영어적 뜻이 모언인데, 장례를 치르는 것, 이것이 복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혹시 나를 괴롭히고 나를 못 살게 구는 그 원수의 장례식이라면 이게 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원어 성경을 풀어 쓴 다른 그 성경을 보니까 원수의 장례식이 아니라 어떻게 되어 있느냐? 가장 소중한 것을 잃은 너희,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원수를 잃어버렸으면 이게 복이 될 터인데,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너희는 복이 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너희는 복이 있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것, 그것을 잃어버렸는데 이 소중한 것이 무엇인지 알 수는 없습니다. 물건일 수도 있고 사람일 수도 있고 재물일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잃어버린 게 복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들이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한번 머릿속에 떠올려 보십시오. 어떤 분은 자녀일 수 있고, 어떤 분은 내 직장일 수 있고, 어떤 분은 건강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가장 소중한 그것을 잃어버린 너희는 복이 있다. 그것을 잃어버린 게 정말 복입니까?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은 애통하는 자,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너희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주님은 애통하는 자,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너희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왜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걸까요? 그것은 이 애통하는 자를 우리 주님께서 위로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애통하는 자를 우리 주님께서 위로해 주십니다. 사 절 말씀을 다시 보니까 어떻게 되어 있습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나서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위로를 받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원어 성경을 풀어 쓴 유진 피터슨의 메시지 성경을 보니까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되어 있느냐? 그때에 너희는 가장 소중한 품에, 품에 안기게 된다. 그때에 너희는 가장 소중한 분의 품에 안기게 된다. 이렇게 풀어놓고 있습니다.
여러분, 애통하는 그 사건 자체가 위로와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애통의 상처를 가지고 주님 품에 안기기 때문에, 우리를 알아주시는 주님이 우리에게 위로를 주시기 때문에 그 자리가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통 자체가 아니라 우리 주님이 품어주실 때에, 안아주실 때에 모든 슬픔이 떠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안아주실 때에 비로소 우리의 모든 거절감과 상처가 고침을 받기 때문에 그 애통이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우리 주님의 품에 안길 때에 그 애통이 복이 되고 위로가 되느냐? 그것은 우리 주님이 주시는 위로는 막연한 위로, 추상적인 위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 주님은 직접 경험하신 그 위로로 우리를 안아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직접 경험한 위로 그리고 그냥 그 건네는 위로와는 차이가 많이 있습니다. 그 위로는 완전히 다른 위로입니다. 전에 있던 교회의 젊은 안수 집사님을 떠나보낸 이 권사님이 계셨습니다. 이제 막 사십에 접어든 그 젊은 아들을 떠나보냈으니 이 권사님의 상처가 얼마나 컸겠습니까? 구역 식구들이 심방을 하고 교구 목사님이 이렇게 위로를 하고 기도를 해주어도 그 마음에 흐르는 그 상처와 눈물을 어쩔 줄 몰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권사님이 언제 위로를 받게 되느냐? 그 권사님 구역에 있었던 일 년 전에 대학생 아들을 먼저 떠나보낸 젊은 집사님이 그 권사님을 찾아가 아무 말도 하지 않고 직접 당한 그 상처와 아픔으로 그 권사님을 안아주고 울어줄 때 그 마음의 상처와 거절감, 그 마음의 눌림을 고침을 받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경험한 사람의 가슴에 안길 때 진짜 위로와 치료가 나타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우리를 안으시는데 그냥 막연하게 우리를 안으시고 위로하시는 것, 추상적으로 우리를 위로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은 직접 경험하신 그 거절감과 상처를 가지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위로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로하시는데 직접 경험하신 거절감을 가지고 우리의 거절감을 치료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인생을 보면 태어날 때부터 거절감을 당하셨습니다. 우리 생각에 예수님 하니까 어디 가든지 열렬하게 환호를 받고 종려나무 가지를 흔들고 이렇게 인정을 받았을 것 같은데, 우리 주님은 태어날 때 아니 뱃속에 생겨서부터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어떻게 거절을 당했습니까? 성령으로 마리아의 이 뱃속에 잉태가 되었지만, 그런 줄 알지만 이 어린 엄마 마리아의 기쁨이 되지 못했습니다. 마리아가 알았지만 인간적인 생각으로 오히려 염려하고 걱정했습니다. 뱃속에서부터 이 엄마의 걱정이 되고 거절감을 당하신 게 우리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태어날 때 그날부터 거절당하셨어요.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태어나시던 날 밤에 그 좋은 집에서 태어나신 것이 아니라 어디에서 태어나셨습니까? 이 성탄절날 이 단골로 등장하는 성극에 보면 이 요셉이 빈방이 있습니까? 빈방이 있습니까? 하면서 방을 찾아다니지 않습니까? 태어나시는 날 그때부터 많은 사람들에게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그런데 태어난 날뿐만 아니라 태어난서 며칠 되지 않은 그때도 역시 거절을 당하셨습니다. 누구에게 거절을 당하셨습니까? 그때 헤롯 왕이 예수님을 죽이기 위해서 영아, 그 모든 영아를 죽이려는 칙령을 내리게 됩니다. 그때 우리 주님은 그 칙령을 피해서 이렇게 도망쳐야 하는 거절감을 당하셨습니다. 사역을 하실 때도 환영보다는 거절을 당하셨는데 심지어는 고향에서도 배척을 당하셨습니다. 그리고 믿었던 가룟 유다의 손에 팔려가셨습니다. 가장 사랑하는 수제자 베드로에게 부인을 당했습니다. 우리 주님의 인생은 이 거절감의 인생이었습니다.
여러분, 왜 우리 주님께서 이렇게 거절감을 당하셨을까요? 왜 죄 없으신 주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당한 모든 그 거절감을 친히 몸으로 당하셨을까요? 우리 자막을 통해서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에 있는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히브리서 사 장 십오 절 말씀입니다. 자, 시작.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아멘. 왜 죄 없으신 주님이 상처와 거절과 눈물을 경험하셨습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리가 아니요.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기 위함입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이해하시기 위해 친히 모든 상처와 아픔을 경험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은 그 거절로 우리의 거절감의 상처의 깊이를 아십니다. 우리의 거절감을 치료하기 위해서 친히 거절감을 앞서 당하셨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받은 거절감의 아픔이 얼마든지 우리의 주님이 그 거절감을 넉넉하게 위로하시고 고치시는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위로는 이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겁니다. 우리의 상처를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당신이 받은 그 거절감으로 우리를 치료하시는 주님의 품에 안길 때에 우리는 위로를 받는 복이 있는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모든 상처와 아픔과 거절감을 이해하시고 용납하시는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 주님은 애통하는 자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여러분, 애통이 어떤 의미라고 그랬죠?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린 그 상처와 아픔이 애통입니다. 가장 소중한 것을 잃어버렸는데 왜 주님은 그게 복이 된다 이렇게 말씀하십니까? 그것은 그 상처, 애통 자체가 복이 되는 것이 아니라 애통을 통해 주님 품에 안길 때에 복이 된다, 이런 의미라는 겁니다. 우리를 안아주시는 우리 주님은 우리의 모든 아픔과 상처를 공감하십니다. 왜 그렇죠? 전능하신 하나님, 온 만물의 주인이지만 우리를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기 위해 거절당하시고 친히 모든 상처를 직접 경험하시기 때문입니다. 그 상처로 우리의 상처를 고치기 위함입니다.
위로는 주님의 품에 안기는 겁니다. 우리 주님의 품은 항상 언제나 우리의 상처보다 크신 위로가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의 사랑은 우리의 아픔보다 따뜻하고 우리의 거절감보다 깊습니다. 이 시간 우리 주님의 품에 안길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나의 상처를 만지시고 나를 이해하시고 나를 새롭게 하시는 주님의 품에 안김으로 위로받고 새롭게 되는 우리 모든 믿음의 권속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에 우리 함께 주신 말씀을 붙잡고 우리를 위로하시고 안아주시는 그 주님의 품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주님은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우리의 상처를 만지시고 우리를 이해하시고 우리를 공감하십니다. 우리 주님의 그 위로는 우리가 당한 상처와 거절감이 얼마이든지 간에 그 상처보다 크고 그 상처보다 따뜻한 하나님의 위로입니다. 그 주님이 우리를 안아주시면 고치지 못할 상처, 아픔이 없습니다. 우리를 이해하시고 공감하시고 안아주시는 주님의 품에 이렇게 나아가는 우리 믿음의 고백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아바 아버지 함께 찬양하겠습니다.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다시 한번 할 거야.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아바 아버지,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지, 주는 내 맘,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 주는 내 맘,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 아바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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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안으시고 바라보시는 아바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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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도우시고 힘주시는 아버, 주는 내 맘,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주는 내 맘, 주는 내 맘을 고치시고 볼 수 없는 상처 만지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 나를 아시고, 나를 아시고 나를 이해하시네. 내 영혼 새롭게 세우시네.